자! 오늘 먹방은 뭐냐? 돼지게티. 지금 보면 이거 함박 스테이크, 로제 함박 스테이크. 그 다음에 이것은 매운 국물게티. 이것은 매운 국물게티. 그리고 요거는 페페 크림 파스타. 이번에 새로 나온. 근데 여러분 파스타랑 스파게티랑 뭔 차이 여러분들 혹시? 그리고 이건 막창, 주먹밥, 리뷰 이벤트 뭐야? 리뷰 써주세요. 빵 리뷰. 빵 두 개입니다. 계란찜도 살짝. 오, 계란찜. 오늘은 여러분들 탄산이 아니라 쿠피스예요. 쿠피스. 깔끔. 역시 탄산 없으니까. 바로 첫 번째 돼지게티부터 먹어보자. 근데 이게 맵다는 말이 많아가지고 저는 일반으로 시키긴 했는데, 와, 와, 맵네. 약간 매콤하고 불닭보다 안 매운 것 같아요. 불닭보다 안 매운 것 같고 좀 약간 매콤해요. 근데 나 맛있는 것 같은데? 저는 맛있어요 확실히. 신라면보다 조금 매워요. 신라면보다 조금 매워. 그 다음 불닭보다 안 매워. 맛있네. 근데 약간 단점이 치즈가 좀 굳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배달 시킨 거라서 약간 치즈가 좀 굳었어. 잠깐 넌 잠깐 여기 대기. 이건 신메뉴니까 놔두고 요거 먹어볼게요. 함박 스테이크, 로제 함박 파스타. 아! 네, 이게 배달 그래서 좀 치즈가 좀 굳었습니다.
이거 약간 느끼하네. 저는 딱 말할게요. 저는 이거 별로예요. 왜냐면 이거 매우면서도 약간 느끼해. 매우면서 약간 느끼해. 저는 까베 까베. 이번에는 여러분들 로즈, 아 근데 이게 더 느끼해. 이거 엄청 느끼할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다 못 먹을 수 있으니까 잠깐만요. 내가 덜어서 먹을게 여러분들. 내가 덜어 먹을게. 왜냐면 남길 수 있으니까 괜히. 한 입만 한번 먹어보자. 한 입만 딱 살짝. 어우, 저는 저랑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저 약간 좀 많이 느끼한 건 좀, 예, 그래가지고 저는 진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 매운 거. 와, 진짜 입속에 지금 약간 느끼한 게 있어가지고 빨리 느끼한 거 좀 없앨게요, 여러분들. 와우. 아, 이제 막창 한번 먹어볼까, 막창. 자, 근데 소스 내가 추가를 좀 했거든, 여러분들. 이렇게 소스가 좀 많아. 잠깐만, 이거가 약간 느끼한 소스인가? 이게 뭐지? 아, 와사비 소스. 약간 와사비 소스네. 확인. 나 막창 좀 먹을게, 여러분들. 아, 난 이게 제일 맛있다. 이 돼지게티가. 아, 난 이게 제일 맛있어. 근데 이게 2인분에서 3인분 사이에요. 세 가지를 시키면 6인분이 6인분. 양도 진짜 많아. 잠깐만, 아까 고구마 한 박스 스테이크 있었는데 여기 있네. 이게 바로 고구마 한 박스 스테이크, 여러분들. 보이죠?
와, 쿨피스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는 빠르게 누나 갖다 드리고 올게요, 여러분들. 왜냐면 이거 계속 여기 있으면 안 되니까. 아니, 맛없는 거 누나 주는 게 아니라, 맛없는 거 누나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누나는 저 로제 좋아하셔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자, 친누나입니다. 오세부리 누나 아닙니다. 자, 그래도 근데 이게 약간 살짝 느끼하긴 한데 그나마 괜찮아. 그래도 이거는 그나마 괜찮아. 잠깐만, 차라리 이거를 여기다 넣어. 아니, 맞네. 차라리 이렇게 하면 이거 매워지잖아. 어? 오, 이거지. 아니, 왜냐면 이게 약간 그 느끼해서 그걸 이제 알았냐고요? 죄송합니다. 네. 맛이 세 개가 합쳐졌어. 잠깐만. 맛이 세 개가 합쳐졌는데. 아, 잠깐만. 치즈도 맛있다. 만개 얻어지고. 만개 여기 있습니다. 한 입. 또 만개 또 이게 파스타 좋아하시기 때문에. 응. 아, 안 돼. 죄송합니다. 이게 좀 치즈가 <laughs> 굳어가지고 여러분들, 아, 이게 전혀 살짝 돌려올까? 너무 아쉬워. 이렇게 먹기. 금방 갔다 옵니다. 아니, 안 되는데? 아니, 안 돼. 아, 그냥 먹어. 아. 이거지. 근데 난 이게 맛있어. 치즈떡. 일단은 건더기 빼고 다 먹었습니다. 이제 건더기 좀 먹을게요, 여러분들. 이건 다 먹었죠? 자, 막장이를 살짝 차라리 여기다가 소스에 찍어서. 아, 맛있는데? 막장. 아, 배부르다. 배부르다. 배불러서 밥 좀 먹을게요, 여러분들. 와우. 오, 근데 주먹밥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아니 그냥 밥만 이렇게구나. 아까 비비는 게 아니구나. 아.
야, 이거 옛날에 약간 그 생각난다. 여기다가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호일로 싸가지고 소풍 가면 먹는 그 이거 하나만 들고 가면 되잖아. 소풍 갈 때. 안에 김치 있고, 안에 김치랑 고기랑 보이죠, 여러분들? 햄 죽어요. 와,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약간 이거 먹을 때 이건 쿨피스보다는 약간 콜라가 맛있는데. 아, 이거야. 마지막 한 입 남았네. 마지막 한 입이네. 마지막 한 입이네. 아, 근데 국물만 먹으니까 약간 짜! 아, 짜, 여러분들. 내가 매울 줄 알고 계란찜 먹으려는데 계란찜 굳이 저 먹을 필요 없어가지고. 아, 배불러. 하다. 지금 여기서 트름 나왔으면 진짜 여러분들 바로 물음표 두 배 됐을 거예요, 여러분들. 아, 야, 트름 왜 이렇게 힘드냐? 아, 배불러. 오늘 일단 돼지게티를 먹었는데 여러분들 확실히 이 일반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일반이 제일 맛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일단은 아시겠지만 약간 느끼해. 약간 느끼하고 그 로제 파스타 그거는 저랑 안 맞습니다. 오늘 먹방은 돼지게티였습니다. 나중에 또 먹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유바.